그림. 그림. 해달란다.
저 전완근.
또 팔뚝 봐.
자, 얘들아 빨리 자리 앉아.
어디 갔다 왔어?
자, 얘들아 이것만 빨리 하자, 빨리 하자. 딱 내 문제만 나가도록 할게요.
결국은 혼자 나가.
왜 이렇게 양이 많아요?
에이?
139?
그리고 왜 111부터 139야?
아니, 내 문제만 나가면 그거까지 숙제예요.
아, 정말요?
아, 저기 숙제예요?
아, 숙제, 숙제. 저거는.
숫자가 이렇게 많아.
아.
저건 숙제, homework, homework.
오.
현장아, 너 할 거야?
어? 난 맨날 숙제 해왔어.
너무 많아요.
안 할 거면서.
무시할게 그냥.
종우아, 너 할 거야?
너무 많아, 숙제가.
<laughs> 솔직히 하지도 않으면서.
자 하면서 시작하고.
근데 많긴 하다. 방학 숙제를 지금 내준 거 같아, 내가 보기엔. 그니까.
아니 너무 시끄러워. 수업을 방해하지.
왜 자꾸 시비야? 빨리 해야지. 야, 에어컨 좀 틀어봐.
자, 시작합시다.
왜? 안 괜찮아. 네?
자.
네.
저 친구가 저거 맞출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laughs> 자, 얘들아, 시작하자. 아,
이거 켜놓은 거예요?
뭐?
이거.
켜놨어.
어?
근데 왜 화면이 꽝이야?
꺼져 있는데요?
아, 나 쪽으로 했어.
네?
왜 이렇게 화를 내요, 쌤? 진정해요.
캄 다운.
자, 얘들아.
네. 네.
시작합시다. 자, 얘들아, 여기를 딱 보는 순간 분모 어디로 가고 있니?
0
0.
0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괄호 안에 뺄셈이 얼마야? x 마이너스 2잖아.
2 마이너스 2
네.
x 마이너스 2라고 하는 것이 분모에 지금 있죠.
네.
그러면 이것은 어디서의 미분계수다? 오른쪽 위에서의 미분계수다. 그러니까 곧 이거는 2에서의 미분계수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오른쪽 위에서의 미분계수 f'2가 14다 이렇게 조건 하나 나오는 거고요. 맞죠? 자, 두 번째 갑니다. 자, 분모 어디로 가고 있니?
0
0으로 가고 있습니다. 괄호 안에 뺄셈이 얼마야? x?
x 마이너스 1
x-1. 그렇죠. x-1이 분모에 있으셔야 됩니다. 그럼 얘를 어떻게 해줘야 돼? 한 번은 x-1, 한 번은 x 플러스 1로 무슨 분해?
인수분해.
인수분해. 그렇죠. 인수분해를 딱 하는 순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우리는 뭐라고 부른다? 어디서의 미분계수?
마이너스 아니 1
1에서의 미분계수 f'1이라고 부르는 건데 그것이 x가 1로 가시는 것도 분모에 있으니까 그러면은 분모는 어디로 가고? 2로 가고 2분의 f' 1로 가신다라는 얘기야. 가능?
예.
동의 맞니?
네.
f'1이라고 하는 것은 그래서 얼마다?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다. 그래서 식 몇 개 나왔냐면 하나, 둘, 식 몇 개? 두 개. 문자 모르는 거 몇 개?
두 개.
두 개인 거죠. 문자 두 개, 식 두 개. 맞지?
네.
그럼 이것을 가지고 이제부터 뭐 한다? 미분하겠다라는 얘기죠. 자, 미분 가자. 앞에가 미분하시니까 도현아 얼마니?
예?
미분.
잠시만요.
고마워. 편집이 힘들겠다. <laughs> 고마워.
제 이름 좀 지워주세요.
고마워. 아, 고마워. 한열아.
네. 16. 아, 실수. 32.
쟤 왜 웃는 거야?
아니요?
동아 뭔데? 몰라. 모르면서 왜 웃고 있는 거야?
아, 짜증나네.
난 또 쟤 안 한 줄 알았어.
아, 4x 세제곱?
그래, 4x죠. 야, 이 자식아, 이 미분을! 와!
아 맞다.
아, 이거, 아.
아 여름방학 때문에 쉬다 와가지고 기억이 안 나.
아. 자, 그 다음.
2ax 플러스 b.
그 다음. 그렇죠. 이렇게 되는 거죠.
잠시만 111번.
인정?
아 책에 나와 있구나.
야.
<laughs> 이 새끼 뭐야? 어쩐지 맞추더라.
나는 알고 말한 건데?
야, 말 더듬잖아. 그만해. 말 더듬잖아. 야, 그만해 이 자식아.
아니 진짜 알고 말했어요.
야, 도현아, 그만해 이 자식아.
아니 알고 말했다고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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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그만.
도현아 그만해. 야, 그만해.
아이씨.
자, 얘들아 가자.
아, 어이없네.
자, 여기다 2를 대입한다. 얼마야? 32 4a b가 얼마나? 14. 식 나오죠. 자, 하나 더. 1 대입할 거야. 얼마야?
4,
더하기 더하기 얼마야? 되는 거죠? 인정?
네,
네.
자, 이 식 두 개를 가지고 뭐 할 거야? 뺄 거야.
예,
빼니까 32에서 4 빼면 얼마?
28,
28. 그 다음 더하기 몇 A?
2A,
2A. 빼니까 18.
네.
넘겨주면 10은 마이너스 2A. A는 얼마다?
마이너스.
B는 얼마다? 마이너스 20. 여기까지 하니까 12. 12가 넘어가니까 B는? 자, 이거 문제는요, 선생님이 풀어가는 방법을 하나, 둘,
셋.
두 가지 알려드릴 겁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알겠죠? 두 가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방법은요, 너희가 서술형에서 쓸 수 있는 방법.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요, 서술형에서 쓸 수는 없지만 답을 찾아내는데 매우 유용한 방법. 밑에도 써 있습니다. 로피탈의 정리.
5P8?
자, 우선은요, 첫 번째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방법은요, 자, 선생님이 이렇게 이름을 정했습니다. 어떤 형태냐면요, 써놓으세요. limit x라고 하는 것이 a로 다가가는데요, x-a분의 여기가 뚱, 뚱, 해. 자, 이 전체를 가지고 fx라고 두세요. Fx가 있으면 hx라는 새로운 함수라고 두시면 되겠고요. 선생님, 그러면 뚱뚱하다는 그 표현이 뭔가요? 왜 뚱뚱하다는 그 표현을 썼나요? 라고 한다면 이겁니다. 이게 식이 길거나 아니면 식의 차수가 굉장히 높거나, 식의 차수가 굉장히 높거나 아니면 식이 굉장히 길고 복잡하거나, 알겠죠? 그렇게 됐을 때를 우리가 fx라고 이렇게 치환을 하시면 문제가 보이게 됩니다. 자, 그러면 실제로 이 문제가 그렇습니다. 왜? 차수가 어때요? 굉장히 높죠? 10제곱입니다. 맞죠?
네.
그러면 이 전체를 가지고 우리가 뭐라고 하자? fx라고 하겠습니다. 하는
가능.
fx라 하자. 그럼 너희 생각해보세요. 자, 여기를 fx라고 하면은 limit x가 1로 다가갔을 때 x-1분의가 되겠고, 여기 분자에 들어가는 게 뭐라고 쓸 거냐면 f x 이렇게 쓰실 거야. 가능?
예.
그럼 이렇게 썼을 때, 자, 여기서 중요하다. 얘들아 생각해봐. 여기는 이 값이 존재하려면 분모가 지금 어디로 가고 있어? 0으로 가고 있죠. 근데 극한값이 존재하고 있어요. 어? 분자도 어디로 가야 된다?
0으로 가셔야 된다. 생각해보세요. 여기다가 1 대입해보세요. 여기다 1 대입해봐. 1 더하기 3 마이너스 4 얼마야?
마이너스 1.
0이야. F1이 얼마라고? F1이 0이라고요. F1이 0이니까 내가 여기다가 F1을 빼도 돼, 안 돼?
중국의 말.
되는 거죠. 그만해. 실수할 수 있지? 친구가 실수하면 어? 모두 잘했어. 넌 왜 웃어 이 자식아.
진짜 웃긴 거죠, 사람이.
자, 봐봐. 야, 분모 0으로 하는 거 확인했니?
네.
맞죠?
예.
괄호 안에 뺄셈이 얼마야? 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여기 있죠?
네.
그러면 여기서의 미분계수. 이게 곧 뭐를 말해? F prime 1을 말한다.
1.
아, 선생님 fx를 이렇게 뒀잖아요. 그럼 얘를 가지고 f prime 어떻게 구해? 미분하시면 얼마야? 10x 몇 제곱?
9개
9제곱 플러스 3.
3
여기다가 1 대입하면 얼마?
19 13.
그렇죠, 13. 정답. 그래서 정답이 13입니다. 이 문제는 그냥 이렇게 푸시는 게 서술형에서 썼을 때, 아 물론 이거 뚱뚱이 안 쓰셔도 돼요. 뚱뚱이 굳이 왜 써요? 뚱뚱이 쓰라는 얘기가 아니라 여기를 가지고 fx라고 둔 다음에 이렇게 치환해서 푸는 거, 이게 이제 정석 풀이고요. 이거를 가지고 서술형에 썼을 때 틀리지가 않고 맞다라는 얘기입니다. 알겠죠?
네.
근데 로피탈의 정리 이거 하나 알아두세요. 굉장히 유용합니다.
8.
밑에 써 있습니다. 로피탈의 정리라고요. 별표 하나 쳐놓으시고요. 로피탈의 정리라고 써 있죠.
예.
거기다가 선생님이 분명히 나 써 놓을 거야. 뭐라고 써놓을 거냐면요. 너희가 함수의 극한을 봤을 때 굉장히 자주 보는 꼴이 있습니다. 무슨 꼴이냐면요. 0분의 0꼴.
은꼴.
그렇죠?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이거 누가 그랬는데? 응응꼴이라고? 자,
누가요?
야, 빨리 웃어.
누가요?
<laughs> 정말 웃는다.
아, 누가 그랬어? 응응꼴이래.
누가요?
양한영 같은데.
제가요?
여기까지.
자, 하여간.
어이가 없어 진짜.
자, limit 가자. X라고 하는 것이 a로 다가갔을 때 우리가 fx분의 gx의 값을 계산할 때 이거 굉장히 유용합니다. 내가 왜 굉장히 유용하다는 얘기를 쓰는지 잘 봐. 얘는 limit 한 다음에 x가 a로 다가가는 f를 가지고 미분하신 거, g를 가지고 미분하신 거랑 같습니다.
굉장히 유용해요. 굉장히. 이거를 이용해서 내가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 거야. 알겠죠? 자, 뭐부터 풀 거냐면 얘 보세요. 봤니? 봤어? 봤어? 야, 대입해봐. 분모 얼마로 가? 분모 얼마로 가? 아니, 분모 얼마로 가?
0,
0.
0.
0으로 가. 분자 얼마로 가?
0.
0으로 가잖아. 그치?
네.
0분의 0꼴이지?
네.
그러면 분모 미분해. 미분하면 얼마?
예.
1,
1. 분자 미분해. 미분하면 얼마?
11,
10x 9제곱 플러스 얼마?
4,
3. 여기다가 1 대입해 얼마야?
14,
13.
오.
야, 이게 얘들아, 이게 여기서만 쓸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어디서도 쓸 수 있냐면 함수의 극한이라고 하는 단원. 놀랬어?
네. 신기하네요.
네. 함수의 극한이라는 단원. 자, 몇 페이지 봐주시냐면 잠깐 봐주세요. 예를 들어서 얘들아 24페이지 펴주세요. 19번.
24페이지.
24페이지 19번 잠깐 보세요. 얘들아 19번에 1번과 2번 있잖아. 풀어가는데 선생님 이렇게 풀어도 상관이 없다는 얘기야. 굉장히 유용하다라고요. 근데 너희 분명히 이럴걸? 선생님 근데 왜 이거 지금 알려줬어요? 너희 지금 이거 안 알려주고 먼저 이거부터 알려줬잖아? 100% 이것만 써.
네.
그래서 원래 정석풀이를 알고 있으셔야겠고요. 이거는 하나의 다른 도구가 알고 있는 거다라고 알아두세요. 다른 도구가 있다라고. 알겠지? 이게 로피탈의 정리이기 때문에 안 되는 건 아니에요. 무조건 항상 돼요. 너희 피타고라스 정리가 직각삼각형에서 직각삼각형이라고 하는 것만 알고 있다면 항상 되는 거 맞지? 그것처럼 얘 로피탈의 정리 0분의 0꼴 혹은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인 거 확인이 됐으면 무조건 돼. 그럼 이거 보세요. 야, 대입해봐. 분모 어디로 가?
0.
분자 얼마로 가?
0.
limit x라고 하는 것이 1로 다가가시는 거 맞고요. 분모 미분하면 몇 x?
2,
플러스 분자 미분하면 맞죠? 대입하시면 얼마? 정답 4분의 1. 가능하다는 얘기야. 뭔 말인지 알겠지? 제발 그냥 이러한 도구도 되게 많이 알아두세요. 그런 게 중요한 거야. 알겠어?
네.
어?
2번도 하나 더 해볼까? 2번 보세요, 얘들아. limit 한 다음에 x가 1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x제곱 마이너스 1이 분모에 있고 분자는 x에 대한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에다가 마이너스 4x에다가 플러스 4일 거 아니야. 야, 그러면 분모에다가 대입하면 얼마? 0.
네.
분자에 대입하면 얼마?
0.
0
0분의 0꼴이죠.
네.
로피탈의 정리 씁니다. 0분의 0꼴 확인했죠.
네.
x가 1로 다가갑니다. 분모 미분하면 얼마?
2
2x. 분자 미분하면 얼마?
3x 제곱
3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4.
2x
대입하면 얼마?
2
2분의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니까 정답.
오. 너무 좋았어요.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있다야. 알겠지? 너희는 알고 있으시고, 그리고 써놓은 거이면서 선생님 문제를 풀어가는데 객관식이에요. 근데 함수의 극한을 구하래요. 그럼 로피탈의 정리를 써서라도 정답은 구할 수 있어야 돼. 답 구하시면 돼요. 그럼 맞추시면 돼요. 알겠죠?
네.
풀어가는 방법을 여러 가지 알고 있는 게 중요한 겁니다. 괜춘?
네.
그리고는 다시 다음 115번 갑니다. 자, 얘들아 이거 보세요. 자, 뭐냐면요, x는 1에서 미분 가능하다라는 얘기인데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자, x는 1이라고 하는 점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기준으로 이 왼쪽에 있는 이 부분과 이 오른쪽에 있는 이 부분이 미분 가능하다. 자, 선생님이 동그라미 쳐놓고 예전에도 얘기했었죠. 뭐라고? 부드럽게 이어져 있다라고. 맞아.
네.
부드럽게 이어져 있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우선 이어져 있는 건 당연한 거야. 만약에 함수값이 있어요. 함수값이 있으면은 여기를 무조건 지나는 건 맞아. 근데 내가 만약에 노란색 함수가 이렇게 그려져 있다면 여기서 돌아오는 이 접선의 기울기하고 이쪽에서 들어오는 접선의 기울기가 이어져야 된다는 얘기죠. 부드럽게 가야 된다는 얘기야. 인정, 인정? 그러니까 이게 부드럽게 이렇게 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인정, 인정? 그러니까 그게 그렇게 되려면 뭐가 돼야 되는 거냐면, 자, 생각해봐. 여기다가 1 대입한 거랑 여기다 1 대입한 거 어떻게 되겠고? 당연히 같아야겠고. 그 다음 여기다가 미분한 다음에 1 대입한 거랑 여기다 미분한 다음에 1 대입한 것이 어떻고? 또 같아야 된다. 얘에다 1 대입한 거 1 대입한 것이 같고, 얘에다가 미분한 다음에 1 대입한 거 미분한 다음에 1 대입한 것이 어떻다? 같다.
왠지 문제 안, 맨날 안 풀린다 했다.
자, 1 대입 해보세요. 1 대입하면 얼마? 1 더하기 A 더하기 B는 얼마다? 1 대입하면 얼마다? 맞죠? 자, 식 하나 더 세웁시다. 자, 보세요. 얘 미분합니다. 미분하면 얼마야? 3x제곱 더하기 2ax 더하기 b. 얘 미분하면 얼마야?
4
자, 여기다가 1 대입하면 얼마야? 4. 얘에다 1 대입하면 얼마야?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것을 변 빼겠습니다. 빼니까 마이너스 2, 마이너스 a 얼마? 인정?
네.
A는 얼마?
마이너스
A가 마일이니까 도로롱 똥똥. B는 얼마?
3.
정답.
아, 맞았어.
어, 맞았어?
네.
어, 역시 믿고 있었다구. 별표 하나 쳐놓으시고, 별표 크게 쳐놓으시고. 자, 얘들아 딱 이거 하나입니다.
하나
자, 하나입니다. 자, 무엇이냐면요. 자, 항등식은요, 미분해도 항등식입니다. 자, 항등식이라고 하는 그 조건이 있는 거 우리 배웠었습니다. 선생님, 항등식이 뭐예요? 우리 이게 x에 대한 항등식이다 라고 표현도 하지만 모든 실수 x에 성립한다, 어떤 실수 x를 대입해도 성립한다, 이렇게 말을 해요. 맞죠? 맞니?
네.
그거 아니더라도 이게 항등식이야 라고 얘기를 안 하더라도 얘는 무조건 항등식인 애들이 있어요. 자, 다시 합니다. 항등식 뭐 하시더라도, 미분하시더라도 무엇이다? 항등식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항등식 특별히 뭐 얘가 항등식이야 이렇게 얘기 안 하더라도 항상 항등식인 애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는 곱셈공식. 곱셈공식 x 더하기 1은 뭐 그것의 제곱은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 이렇게 된다 라고 했을 때 x 대신에 마일 대입하든 x 대신에 5 대입하든 x 대신에 6 대입하든 항상 성립하는 등식이 된다. 당연한 거죠. 그게 곱셈공식이 되든, 야, 곱셈공식이 된다면 그것의 역과정, 그걸 뭐라 불러? 인수분해 공식. 맞아?
네. 네.
자, 세 번째는요, 우리 그 나눗셈에서 배우게 되는 검산.